보통 나하고 술을 여러 번 먹었잖아요. 어?
예.
많이 먹죠? 어?
예.
그리고 저 보통 내가 한번 제조하고 돌아가면서 한 번씩 제조하죠. 그죠?
다 그렇게 했습니다.
네, 소맥 제조하고.
예.
그 국방부 장관 공간에서는 한 번씩 제조한 것 같아요. 한 두 번씩 제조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두 번도 넘었습니다.
두 번도 넘었어요.
예.
그러니까 술 많이 먹었네. 그죠?
저는 그래서 술 지난번에 네.
예.
많이 드셨다고 저한테 얘기하시는데 저는 술 드셔도 그 더군다나 그 자리가 말씀하신 대로 군인이 통수권자 앞에 있는 그게 보통 어려운 사람이니까 웬만한 군인들을 아무리 마셔도 정신 멀쩡합니다.
예. 예. 네. 음. 아니, 그러니까 나도 그날 기억나요. 저녁 먹고 집에 있는데 장관이 찾아와가지고 밑에 저 그 사령관들 와 있는데 가서 격려 좀 해주고 오시라 그래서 가서 나 여러분들하고 술 먹은 것만 기억이 나는데 하여튼 뭐 뭐라고 얘기를 하니 술 취한 사람이 뭐 답변하기는 좀 그렇고, 네, 몇 가지만 묻겠습니다. 그 지난 목요일 날 검찰 주신문 시에 증인이 이제 계엄 선포 당일 날 이 피고인 본인이 증인한테 비화폰 통화하면서 사령관 지금 위치가 어딥니까? 라고 내가 물었다고 얘기했었죠.
예.
네. 그 아니 아니고 몇 개만. 아니.
그 제가 껴서 죄송한데 일단 저 지금 모임 관련해 가지고 얘기 나오고 다음 토픽으로 계속 넘어가니까 이따 그 부분 저 일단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증인도 지금 제가 증인도 답변하시기가 힘든 게 무슨 얘기 나왔다가 또 이 얘기 나왔다가 저 얘기 나왔다가 이러니까 답변하시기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그러면 그냥
일단 조금 쉬었다가 지금 네 시 십삼 분인데 어, 아유 지금 이 스피드로 하면은 오늘 되게 늦게 끝날 것 같은데요. 저 유현석 변호사님 한 이십 장 정도 더 하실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하여간 변호사님들도 마찬가지신데 뭐 다 생각이 있으시니까 중간중간에 물어보시기도 하겠지만 일관되게 토픽을 한 분이 쭉 물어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거 다 기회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물어보신 다음에 어차피 제주신문도 지금 예상은 어느 정도 하고 계시죠?
네, 저희는 준비는 뭐 적절히 탄력 있게 해왔습니다. 예, 네, 오늘 안에 마칠 생각으로 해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오늘까지는 맞춰야죠. 이건 일단은 지금 네 시 십삼 분인데 시간을 음, 삼십 분까지 쉬었다가 네 시 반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